야, 친구들 안녕? 이게 다 메이플 때문일까? 내가 배그를 안 하고 메이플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건가?
밀배 못 가니까 바퀴 얌얌할 때마다 1,000원.
오케이. 근데 바퀴 얌얌하다의 얌얌이 뭐예요?
창문 깨는 건 너무 어렵나요? 허공에 주먹질하면 3,000원.
와, 진짜 17보에는 이런 거 안 받았는데? <laughs> 나 진짜. 아니, 내가 한다 그랬어? 아니, 물어본 거잖아. 내가 한다 그랬냐고. 어? 와, 나 진짜. 와, 나 진짜 자존심 오지게 건드네? 어?
바퀴 터뜨릴 때마다 바퀴당 1,000원으로 정정하겠습니다. 오해하셨다면 죄송.
아니, 나 <laughs> 진짜. 아, 진짜 사람 너무 무시한다. 어?
할 거면서.
아직 한다고 얘기 안 했잖아. 일단 허공에 주먹질하면 3,000원.
보혜야, 그래서 할 거야? 응? 응? 쫄? 쫄? 쫄?
이상하다. 랜스대 최초 2회 우승에 빛나는 치킨쿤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주인 바뀌었나요?
주인장이 바뀌었어요. 장사가 잘 돼서 주인장이 바뀌었어요.
미션 성공. 형 닮아가는 아오.
아, 새우버거 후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전봇대 4번 주먹으로 치면 4,000원 콜?
와 진짜 17보에는 이런 미션 쳐다도 안 받고 무조건 여포 메타였는데.
얘도 나 자신을 보고 있는데? 지금 내 자신을 보고 있었어 방금.
보혜야 보는 내가 다 슬프다. 이제 그만하자 보혜야. 이게 다 메이플 탓이다.
흡!
주셈. <clears throat> 주셈.
성공. 힘들면 말해.
하늘에 대고 나는 똥보에다 더럽게 못하는 똥보에다 3회 하면 3,000원? 보에 너무 나가질 말자? <laughs> 진짜. 와, 씨. 돈 벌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예? 돈 벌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과거의 영광에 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현재 지금을 보세요. 저 앞에 있던, 아니다, 제 옆에 있던 형님을 보고 저는 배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방송이다. 이렇게 하는 게 방송이다. 그냥 안 하면 만원? 안 할게요. 여러분들 사람 잡으러 가죠.
그래, 옆집 조류놈은 돈이라면 땀이건 쓸개건 다 팔고 자존심 다 버리고 하잖아. 그러니까 괜찮아.
보혜야. 돈 버는 미션이 얼마나 좋아. 돈만 보고 다니면 너도 그새처럼 너도 이러고 다닌다고. 응?
2,000원. 3,000원.
보혜야 존심은 지키자.
아, 또로롱 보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토요타라는 덫에 가입하게 된 이유가 치킨쿤 때문이었어. 피카도 옥상에서 움프로 애들 잡던 그 모습이 멋있어서. 힘내라 보혜야.
됐어. 감사합니다. 조용한 스토커님 감사합니다. 하나 더 터뜨렸음.
One, two, three, four, bubble, bubble. Sweet love, sweet, sweet, bubble, bubble.
기간지러 하지마. 기건지러 하지마.
하지마 제발. 내가 멋있다고 느꼈던 그 보혜로 돌아와줘.
됐어. 나는 더 이상 매드무비 브금은 틀지 않겠어. 신경 꺼!
근데 이런 판이 꼭 잘 되던데.
우리 보혜 좀 찾아주세요.
아, 조용한 스토커님, 아, 짜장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호요롱님 또 짜장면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아, 조용한 스토커님 짜장면에 볶음밥 우리 보혜 좀 찾아주세요. 우리 보혜 멀리 떠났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퀴 좀 세주세요.
오우야.
아, 호요롱님 4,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실시간 입금 중.
아, 또 4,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얘 바퀴 없어? 왜 이리 운전이 힘들지?
보혜야, 어디로 간 게냐? 우리 빅보혜 어디 갔냐 이 말이야. 어디 갔냐?
가지마! 바퀴 주고 가!
사실 차보회의 차는 자동차의 차였던 거임.
안돼! 바퀴 주고 가! 오.
게임 좀 못하면 어떠냐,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laughs> 고마워요. 부모님 고마워요.
레드 존 맞으면 만원? 어이! 어이! 나도 죽여줘 제발! 나도 죽여줘! 죽여줘! 아씨 존마겜! 나도 죽여줘 제발! 오케이. 좋았어. 버기 다시 타러 가야 돼. 근데 아까 그 저격수가 있을 거야. 그것을 생각해야 돼. 어? 이 차 아니네? 여기 있다.
솔직히 지금껏 잡은 건 예전 같았으면 아무렇지 않았을 텐데 이젠 이걸로도 비치란 소리가 나오다니 어디까지 추락한 건가.
보혜는 없어. 그저 보혜 모양 버블만이 남았어. 일동 정무.
아직 아니야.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유씨.
제가 놓친 바퀴가 있을라나요?
아니, 없습니다. 근데 은근히 성적 좋은데 님들? 6kill인데 나? 뭐였지? 나 지금까지 뭔가 자존심만 팔아먹고 지금 뭔가 한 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킬은 많이 먹었네. 6kill이네. 어? 발견! 발견! 앞에 돈 발견! 바꿔야 된다 생각함. 3달, 2발. 오케이, 3,000원 get. 뒤에 한 명. 조직 갈게요. 경기지역 사망인가? 제가 한 명 떴거든요. 옆에 한 명 있고 지금 자기장 안에. 요시. 아, 호요로님 또 3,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4,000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씨, 와, 위에 있었네? 아, 까비. 나 위에 있는 거, 나 뭐지, 옆에 있는 줄 알았어. 발소리 듣고. 와, 여길 자리 잡았는데? 그럼 야, 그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얘 설마 여기 뛰었어? 잠깐만. <laughs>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야. 이건 내가 질 수밖에 없었다, 야. 야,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야. 이거 너무 잘해서, 얘가. 야, 오늘 두 번째로 제일 잘한 판인데? <laughs>
정무.
아니다, 아니다. 아, 세 번째다. 이거 세 손가락에 들어간다. 아까 1등 5kill 한 번, 어? 그 몇 등 했는지 모르겠는데 8kill 한 번. 그리고 이제 3등에 7kill이네? 야, 오늘의 top3인데, 이거? 제일 잘한 거 중에 오늘의 top3인데?
다음 판 미라도 타고 시속 150 이상으로 집에 박으면 10,000원 콜?
콜? 가겠습니다.